안녕하세요. 저 강혜정입니다. 오늘은 예. <laughs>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타민 C에 대한 건데요. 그 비타민 중에서 제일 많이 드시는 게 비타민 C잖아요. 근데 주로 이제 피곤하고 그리고 피부 미부, 뭐 피부에 좋다 그래서 비타민 C를 바르거나 드시거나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그거보다 조금 더 중요한 얘기들을 같이 공유하고자 제가 안경을 꼈잖아요. 오늘 책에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 비타민 C가요, 사실은 암 예방과 치료 그 목적 양면에 다 효과가 있다는 그 연구를 미국의 생화학자, 그 비타민의 아버지라고 해요. 이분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라이너스 폴링 박사가 그 연구에 의해서 밝혀내셨어요. 그리고 비타민 C가 하는 일 중에 제가 이 책이 사실은 저한테는 수시로 제가 보는 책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셨으면 한번 사서 보세요. <laughs> 비타민 C가 그 저희가 생선 같은 것도 많이 먹고 회 같은 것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그 생선에 단백질에서 나오는 니트로사민이라는 그 사실은 발암물질이 다량으로 생성된대요. 그럼 그거를 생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C를 많이 드시면 그 발암물질이 40분의 1로 줄어든다는 연구 보고가 여기 이 책에 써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콜레스테롤. 저희가 콜레스테롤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근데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은 그 콜레스테롤을 비타민을 드심으로써 담즙산으로 바꿔서 그 십이지장으로 내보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굉장히 현저히 낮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연구 보고도 이 책에 다 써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비타민 C는 바이러스의 그 아미노산 고리를 절단하는, 사실은 바이러스 하면 요새 굉장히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민감하잖아요. 바이러스 많이 걸리셨죠? <laughs> 그래서 그 바이러스 고리를 절단하는 그 바이러스 자체를 파괴하는 그 위력도 갖고 있다는 게 최근에 밝혀졌대요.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비타민C 하나로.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사실은 감기 걸렸을 때, 저희가 감기 걸렸을 때 빨리 낫게 하려면 병원 가시잖아요. 애들도 그렇고. 근데 사실 저희 비타민C로 한 시간에 1g씩 한 10회 정도 복용하면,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봐서는 10회 정도 복용하면 여러 날 고생할 감기를 하루 만에 끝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이제 저도 사실은 경험을 해봤어요. 그 비타민C를 먹고 하루 밤 동안 끙끙 앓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아침에 멀쩡하게 일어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비자들한테 그 상비약으로 비타민C, 집 애들이 있건 뭐 어른들이 있으시건 감기 걸렸을 때 상비약으로 비타민C를 약 대신 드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비타민C가 그 비타민 E하고 같이 그 협동을 해서 중금속, 지용성 물질을 수용성으로 바꿔서 그 몸 밖으로 체외로 배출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사실은 그게 가장 놀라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수용성이기 때문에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복용 후에 얘가 그 몸 밖으로 배출되는 그 소변이나 대변, 뭐 땀으로 다 배출되기 때문에 보충해 주는 게 사실은 좋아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먹는 게 아니라 한 2번이나 3번 정도 드시면 계속 저희 몸 안에 비타민C가 남아있는 한 어쨌든 중금속 같은 거는 다 배출시키니까 좀 안전하죠. 그리고 뭐 피곤한 거는 확실히 더라고요. 그거는 뭐 이미 비타민C 드시는 분들은 경험하셔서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정말 그 아이들 있는 엄마들이 눈이 번쩍할 내용은 그 지능 수준을 높이는데도 <laughs> 예, 비타민C가 커다란 역할을 한다고 이 책에 쓰여 있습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는요, 다 제가 책에서 공부한 내용들, 제 얘기가 아니에요. 저는 항상 소비자랑 얘기하면서 제 얘기가 아니에요 말을 많이 강조하는 게 제가 의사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공부한 내용을 같이 공유하는 건데, 제가 이 비타민C를 공부하고 이거 책을 보면서 사실은 굉장히 모르는 내용, 우리가 이때까지 몰랐던 내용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한테 공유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러면 어떤 비타민C를 먹어야 하느냐? 시중에는 이제 많은 연예인들이 선전하는 비타민C도 있고 합성 비타민과 천연 비타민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합성 비타민은 말 그대로요. 그 DNA를 조작한 옥수수, 그 다음에 옥수수와 그 7가지 이상의 화학물질을 뭐라 그래야 되나, 잘 섞어서 만든 게 합성 비타민 C예요. 그러면 천연 비타민 C는 뭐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저희 제품 중에 아세로라 C. 얘는 말 그대로요. 아세로라 체리를 가장 파릇파릇할 때, 비타민 C가 가장 많을 때 수확해서 얘를 수많은 그 가공 과정을 거쳐서 분말을 뭐 이렇게 뭐 말렸다가 뭐 건조했다가 뭉쳤다가 그래서 뭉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한 알에 200ml씩. 얘는 천연 비타민, 농장에서 나오네. 그 다음에 합성 비타민은 공장에서 분자 구조 맞춰서 여러 가지 화학물질 섞어서 만드는 애. 근데 그 합성 비타민은 흡수율이 거의 10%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이 아세로라 체리 그 식품이죠. 과일 먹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뭐 70% 이상 흡수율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내 몸에 내가 좋으려고 먹는 비타민이 내 몸에서 오히려 해로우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저도 옛날에 많이 먹었어요, 사실은. 합성 비타민. 근데 가격은 차이가 좀 나지만 그래도 내 몸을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천연 비타민을 요새 많이 드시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는 이 아세로라C 집안의 상비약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숨을 쉬거나 요새 활성산소, 뭐 항산화 식품 뭐 이런 것들 많이 찾으시잖아요. 근데 저희가 숨 쉬고 먹고 마시고 그다음에 운동하고 심지어 그럴 때도 활성산소는 계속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우리는 활성산소를 어떻게 하면 좀 내 몸으로 밖으로 내보내고 적게 할 수 있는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생각하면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타민C, 천연 비타민C 저희 아세로라C로 온 가족이 건강하고 정말 활기차게 피곤하지 않은 그런 생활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